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적어도 믿음 있는 분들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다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며 공의로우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예배 때마다 들었고 성경에서 늘 읽었고 또 찬양으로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우리에게 부인할 수 없는 고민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머리로 아는 것처럼 우리 가슴에도 항상 생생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이 다 사실이기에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의 사랑에 더 감격하고 더 충만하고 더 압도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랑의 온도를 느끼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떨까요? 목사는 그러지 않을까요? 목사인 저도 솔직히 하나님의 사랑이 잘 느껴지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정말 괴롭습니다. 저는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전해야 하는데 영혼 없는 설교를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설교가 직업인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아서 정말 괴로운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 담임 목사를 한 지 한 10년쯤 되었을 때 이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내가 담임 목사로서 한 교회에서 많은 일을 했고 교회를 성장시켰고 모든 것이 이제 안정적인데 내 안에 예수님이 정말 계신가? 나는 내가 살아내지 못하는 설교를 하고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랑을 전하고 내가 내리지 못한 결단을 촉구하는 그런 엉터리 목사는 아닐까? 그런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안식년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 성도님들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제가 다시 예수님으로 충만하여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 부탁을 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그 안식년 동안 저를 정말 뜨겁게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하나님의 사랑을 친밀하게 느끼지 못했는지, 제가 오해했던 잘못된 생각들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가르쳐 주셨고 바로 잡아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제 무의식 가운데 사탄이 심어준 그 두 가지 거짓말을 믿고 있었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거짓말이 저만 아니라 다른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도 보여주셨습니다. 수많은 목사님들도 선교사들도 이 거짓말에 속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 두 가지 거짓말이 뭘까요? 첫째, 하나님에 대한 것인데 하나님은 선하시지 않다는 거짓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지 않다. 무슨 말입니까? 머릿속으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성경 구절도 암송하고 하나님은 선하시다 노래도 하지만 내 마음 깊은 곳에 종종 갸우뚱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선하신데 왜 내 기도는 응답해 주지 않으시는가? 왜 내가 겪는 고통과 아픔을 주님은 해결해 주시지 않는가? 왜 내가 사랑하는 이분은 계속 고통을 받고 있는가? 그러면서 하나님은 선하시지만, 이거는 부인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은 선하시지만 나에게는 선하시지 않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생각의 씨앗을 누가 내 생각 속에 심어준 것일까요? 사탄입니다. 우리 마음의 밭에 믿음이 자라는데 원수는 거짓말의 씨를 몰래 뿌리고 갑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의 가라지가 우리의 믿음의 곡식과 함께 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의심의 가라지가 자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에 이런 의심을 품게 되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온도가 조금씩 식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거짓말입니다. 두 번째 거짓말은 나 자신에 대한 것인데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큼 선하지 않다입니다. 아까는 하나님이 선하지 않다인데 이번에는 내가 선하지 않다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에게 이 거짓말도 계속 심어줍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큼 선하지 않아. 너는 거룩하지 않아. 너 형편없잖아. 너 기도 몇 시간 해? 전도 얼마나 했니? 성경 얼마나 보니? 하나님이 널 좋아하실 것 같아? 하나님 너 사랑하지 않아. 여러분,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거짓말에 너무 쉽게 휘둘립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데 여러분, 사탄의 거짓말은 하나님의 진리가 계시될 때 소멸이 됩니다. 마치 어두움이 가득한 방에 불을 켜는 순간 모든 어둠이 사라지듯이 진리 앞에서 거짓말은 소멸됩니다. 그렇다면 이 두 거짓말을 어떻게 허구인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선하시지 않다는 거짓말이죠. 여러분, 피조 세계를 보면 그 한 중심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명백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아름다운 자연을 보거나 놀라운 과학의 진리를 발견할 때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고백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태초에 이 세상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야기가 나오죠. 그런데 그 창조의 기록들을 자세히 보시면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뭡니까? 그 창조가 다 좋았다는 평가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죠. 좋았다는 말은 선하다는 말과 같습니다. 영어로 good, good이고 히브리어로 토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그 창조 세계 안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선하게 창조하신 것은 우리 사람을 위해서라고 목적을 정확하게 밝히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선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인간을 지으셨을까요? 우리는 이제 이렇게 대답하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기 위해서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좀 이 말이 금방 이해가 되지 않아서 제가 좀 더 쉽게 풀어보았습니다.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인간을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여러분, 사랑의 본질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기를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랑이신 하나님이 이미 나타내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은 서로 자신을 내어주는 영원한 사랑으로 존재하고 계셨습니다. 이 신비한 사랑의 관계를 우리 피조물은 절대로 온전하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기도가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 구절 세 개가 거기 기록되어 있죠. 하나씩 보실까요? 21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또 24절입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26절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조금 금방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인데 뭔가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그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 안으로 들어오게 해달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그 완전하고 영원한 사랑의 관계 안에 제4의 존재인 우리 인간을 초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계획을 우리 인간을 창조하기 전부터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 의논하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그 의논의 핵심이 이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사랑의 고리를 열어서 제4의 존재인 우리를 이 안으로 들어오게 하자. 그렇게 의논하시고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삼위 하나님의 그 사랑의 고리 안에 끼워준 것입니다. 다른 피조물과는 전혀 다른 그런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관계를 영원토록 즐거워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얼마나 엄청난 은혜이고 축복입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이 선하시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사탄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과의 이 사랑의 관계, 이 영원한 관계를 깨뜨리는 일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두 가지 거짓말을 통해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 아니야. 너 잘 생각해봐. 그리고 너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큼 선하지 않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해야 합니다. 그것은 선이란 무엇인가입니다. 무엇이 선인가? 그런데 우리는 이 선하다라는 의미에 대해 많은 오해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선은 이런 것이죠. 아무 상실도 없고 고통도 없고 결핍도 없는 상태를 선, 좋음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여기서 선과 악, 좋음과 나쁨을 판단하는 그 기준, 그 주체가 누구입니까? 우리예요. 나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선을 어떻게 정의하십니까? 내가 느끼고 좋아하는 것을 선이라고 할까요? 아닙니다. 마가복음 10장에 젊은 부자 관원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선한 선생님이요, 이렇게 불렀는데 그때 예수님이 그 젊은 관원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네가 선하다는 그 개념을 예수님이 이렇게 확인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선에 대해 정확한 정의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무엇이 선이라고요? 하나님, 오직 하나님이 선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선과 악, 좋음과 나쁨의 기준이 오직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너는 어떤 근거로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물으신 거죠. 예수님은 이 부자 관원이 그 선악의 기준을 자기가 진 채 왜 나는 선을 행하는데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을까, 그 고민하고 있는 것을 통찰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런 나쁜 일들이 일어나지? 라는 그 질문의 방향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게 나쁜 일인지 선한 일인지 우리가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질문을 바꿔야 합니까? 왜가 아니라 어떻게입니다. 즉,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실까 하는 원망과 불평의 질문이 아니라 내가 겪는 이 일을 어떻게 하나님은 선하심을 나타내는 일로 사용하실까? 이 일을 어떻게 하나님은 선하심으로 그 결론을 내리실까? 그런 기대와 소망의 질문으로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오늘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무엇을 이룬다고요? 선을 이룬다는 그 말씀을 우리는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큼 선하지 않다는 그 거짓말을 살펴봅시다. 원수는 우리를 끊임없이 고발합니다. 넌 거룩하지 않아. 넌 신실하지 않아. 네가 새벽기도 나왔다고 뭐라도 됐다고 착각하지 마. 넌 너무 부족해. 넌 너무 형편없어. 누가 이런 말을 한다면 <laughs> 우리는 너무 신기하게 귀가 솔깃합니다. 그렇지, 내가 뭐라고 이러면서 또 주눅이 들고 그 거짓말에 휘둘리죠. 그래서 성경은 사탄을 가리켜서 우리를 노예 삼는 영이라고 말씀합니다. 두려워하는 종의 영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노예 삼는 영입니다. 우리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죄책감의 감옥 안에 가두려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 사탄이 우리에게 씌우고자 하는 가장 큰 굴레가 바로 수치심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수치심. 예, 이 수치심은 나 자신을 부끄럽게 여기는 감정이죠. 그런데 이게 여러분 대수롭지 않은 것 같지만 이게 정말 황당하고 어이없는 거짓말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인간은 원래 수치심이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 중에 인간을 가장 영화롭고 존귀하게 만드셨죠. 그래서 수치심이 있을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실 때 옷을 입었나요? 안 입었어요. 그런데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인간이 지나갈 때 모든 피조물들이 인간에게 이렇게 아마 고개를 숙였을 것입니다. 어디 사자가 감히 우리를 잡아먹겠다고 달려듭니까? 그런데 우리가 범죄하고 나니까 요즘은 개들도 사람을 물려고 달려들어요. 그런데 사탄에게 속아 인간이 범죄한 이후로 비로소 수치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수치심의 핵심은 나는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라는 그 생각입니다. 여러분, 수치심은 죄책감과 많이 다릅니다. 죄책감은 우리의 행동에 초점을 맞추죠. 즉, 내가 잘못을 행했다, 내가 죄를 범했다 하며 행동을 생각할 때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수치심은 나의 존재에 초점을 맞춥니다. 즉, 내가 잘못했어가 아니라 나는 잘못됐어, 나는 존재하지 말아야 했어, 내 존재가 실수야, 이렇게 내 존재를 부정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치심은 죄책감보다 훨씬 더 심각한 어두움입니다. 이 수치심에 사로잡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를 몰라서 그래요. 나는 더럽고 한심하고 무능하고 형편없어요. 저를 아시면 절대 사랑할 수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한다는 거죠.
교회 밖의 사람이 그럴까요? 아니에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조차 그렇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정말 신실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역자들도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거짓된 감정의 치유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수치심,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라는 그 거짓된 감정을 완전히 해결해 주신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사랑받지 못할 존재로 취급을 받으셨고 모든 비난과 모욕과 정죄와 고소를 당하심으로 우리의 수치심을 고쳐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을 존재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를 이 한 주간 함께 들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은 사탄이 우리에게 이 수치심을 심어주는 5단계 그 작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우겠습니다. 아주 교묘하고 철저합니다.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